주시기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오늘은 공현과 연결되어 있는 주님의 세례 축일입니다. 주님의 세례 받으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의미를 우리가 되새김으로써 우리가 받은 세례를 다시 반추하고 그리고 성찰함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새롭게 다잡는 그런 축일이 됩니다. 세례는 죄와 관련된 것으로 죄를 씻고 죄로부터 돌아서는 회심의 출발점이 됩니다. 죄로 물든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고 동시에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는 의식이 됩니다. 세례 안에는 죽음과 부활을 담고 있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감의 자리가 곧 세례인 것이죠. 그런데 죄와 무관하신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러 오십니다. 요한은 제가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떻게 선생님께서 저에게? 그러자 주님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뭘까요? 그것은 한참 더 계획된 것이고 그것은 곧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계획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사람의 눈에는 어리석어 보이고 약하게 보이지만 하나님의 세상의 지혜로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 끊임없이 하강하십니다. 낮아지면서 더 낮아지심, 완전히 당신 자신을 비우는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고 그 길은 우리에게 가야 할 길로 제시되고 있다는 것이죠. 과거에 우리는 이 의식 자체가 자연적으로 우리를 의인으로 만드는 것으로 믿었다면은 지금은 이 세례의식을 통해서 우리가 점진적으로 구원의 완성에 다가가는 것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는 것 자체가 당신 자신을 비하시키고 하강하시고 자신을 비워내는 낮아짐, 겸손의 자리인 것이죠. 때문에 이것을 빌립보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과 본질이 같은 분이셨지만 당신의 것을 다 내어놓고 종의 신분을 취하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당신 자신을 낮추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였다. 그런데 이 죽음의 자리, 십자가의 자리는 하늘과 맞닿아 있고 이 낮아짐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다시 그 무덤에서 끌어올리셔서 가장 높은 이름이 되게 하시는 것이죠. 마리아의 노래 속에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높은 자 교만한 자를 내치시고 낮은 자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고 하셨습니다. 때문에 가장 낮아짐의 자리가 가장 높아짐의 자리와 맞닿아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성탄이란 인간이 되심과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의 자리, 이 낮아짐의 자리 사이에 두 번에 걸친 또 낮아짐 비움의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발자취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그 성탄의 자리, 자기 비움의 자리와 또 다른 비움의 자리인 십자가 사이에 놓여 있는 두 사건이 바로 세례 사건과 세족례 사건입니다. 세족례도 하나님이 종의 몸을 입으시고 종의 모습을 취하셔서 사람 앞에 무릎을 꿇는 당신 자신을 비워내는 자리라면은, 세례는 죄 없는 인간이 죄인의 자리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죄인이 되시는 것이고 주님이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심으로 인간이 의인의 길을 걸을 수 있는 길이 마련되는 것이죠. 때문에 사람이 되시면서 또 한 계단 내려가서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시는 세례 사건인 것이죠. 이것은 보잘것없는 소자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행한 것이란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와 동일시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동일화 사건인 것이고요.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고 있는 대로 유혹받는 주님도 몸소 유혹을 받으셨고 고난을 당하심으로 유혹받고 고난받는 우리를 동정할 수 있고 도와주실 수 있는 길이 마련된 것입니다. 때문에 다시금 우리는 세종례 사건에서 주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너희도 그대로 하라고 본을 보여준 것이라고 말씀하셨듯이 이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이죠. 곧 온유와 겸손의 길입니다. 온유라는 것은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맞아들이는 것. 그래서 마리아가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뜻이 제 삶에서 제 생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당신을 비워내는 것. 십자가 앞에서 주님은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하며 내가 가졌던 모든 계획, 나됨을 포기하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죠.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세례 받으신 낮아짐의 자리에서 우리 자신을 다시금 되돌려 봐야 됩니다. 우리는 허망한 생각에, 허황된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느님이 되고자 하는, 높아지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의 집중된 사랑을 받고 그들을 지배하고 그들 위에 군림하려는 허황된 자리에서 내려와서 아버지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리가 우리 자신이 비울 수 있는, 낮아질 수 있는 자리죠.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 내 욕망, 내 탐욕을 비워내고 아무것도 아닌 겸손의 자리, 그저 주님 말씀하소서, 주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하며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자리가 우리 자신을 비워내는 낮아짐의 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지성, 의식으로 인식할 수 있는 성탄의 자리와 일치하는 것이죠. 알아차림의 자리입니다. 낮아짐이 높아짐이고 가장 겸손의 자리가 가장 하나님과 가까운 자리라는 것을 인식하고 지성으로 깨닫는 자리. 그래서 우리는 나아만 장군처럼 우리가 의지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자리가 요단강 물인 거예요. 물에 침식되는 것, 우리 자신을 더 완전히 비워내는 자리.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시고 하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시청각 현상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사건 안에서 같이 일어나게 됩니다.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내려오시는 것을 보았다라고 표현되고 있다면, 누가복음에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 나와서 기도하실 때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물에 잠긴다라는 것은 우리의 죄와 우리의 상처가 씻김 받고 우리 옛사람이 죽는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사실 이 자리가 어디입니까? 예수님의 무덤의 자리이고 그 자리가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 특히 요한복음에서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으라고 한 바로 우리가 있어야 할 곳, 머물러야 할 곳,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의 품 안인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지적으로 할 수 없는 자리예요. 우리 인간의 한계의 선상, 그 끝자리가 바로 무덤의 자리죠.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절망의 가장 어둠으로 가려진 바로 그곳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만국의 빛이 되라고 말씀하셨고, 지난주에는 너만을 비추고 있다, 일어나 빛을 비추라고 하셨고 하신 이 대목을 우리가 창세기 1장과 연결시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사야 9장에서도 빛이 너를 비추고 있다, 어둠 속에 큰 빛이 비춰올 것이라고 했던 그 빛, 그 빛은 물 위에 어둠이 뒤덮여 있고 그 물 위에 하나님의 기운이 휘돌고 있었다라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기운이 바로 성령의 빛인 것이죠. 때문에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담아둔 보화가 하나님의 빛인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속성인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주목해 볼 것은 우리의 한계선상, 우리가 극한에 부딪힌 바로 그 자리, 그 죽음의 자리가 우리에게는 세례의 자리인 것이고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늘이 열리고 무덤 문이 열리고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 태어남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때문에 창세기 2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진흙으로 빚어 만드시고 그 코에 입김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되어 활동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 향해서 숨을 불어넣으시면서 성령 받으라 했던 바로 그 숨결, 그 입김으로 인해서 사람이 다시금 새롭게 하나님 안에서 창조되는 사건이 바로 세례 사건인 것이죠. 동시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짐으로 이제는 그리스도, 메시아 즉위식이 이 자리에서 동시적으로 열리는 것입니다. 가장 낮아짐 죽음의 자리에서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고 그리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야훼가 부른다. 너를 만국의 빛이 되어라. 소경의 눈을 열어주고 감옥에 묶인 이들을 풀어주고 캄캄한 영창 속에 갇힌 이들을 묶인 이들에게 해방을 주라고. 그런데 이 내용을 루가복음에서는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내리셨다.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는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였고, 그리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억눌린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고 눈먼 사람들을 보게 하고 묶인 이들에게 해방을 알려주게 하라고. 그래서 주님 그것이 당신에게 주어진 소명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메시아는 기름 부은 것은 하나님의 소명이 주어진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하게 세례 사건 안에서 새로운 창조와 메시아 즉위식이 동시에 같이 일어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6장을 통해서 우리는 세례를 받고 죽어서 그분과 함께 묻혔다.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러운 능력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아난 것처럼 우리도 새 생명을 얻어 살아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세례는 예수님의 세례 안에서 우리의 세례를 봐야 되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이 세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죽었고, 그리고 새 생명이 불어졌고, 그리고 하나님의 숨결이 불어넣어진 소명의 사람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죠. 때문에 이 사건 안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아까 지성, 우리가 기억이라고 하고 우리가 의지라고 표현했더라면, 이제는 그 누가 이어령 교수가 그랬어요. 지성에서 이제는 영성의 시대라고. 감성, 영성적으로 우리가 깊이 여기서 성찰해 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될 때 이미 주님의 품 안에서 우리의 무지로 인해서, 우리의 상한 마음들로 인해서 갖게 된 열등감, 수치심, 분노와 화해 감정이 여기서 녹아져 내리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각자에겐 베들레헴이고 우리의 한계선상 우리가 가장 감추고 싶은 어둠의 자리, 바로 그게 무덤의 자리고, 그 자리가 우리가 물속에 잠긴 자리이고, 그 자리에서 다시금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금 성령의 숨결이 불어넣어짐으로 인해서 바람으로 사는 존재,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살아가는, 이제는 감정의 삶에서 감동의 삶으로 전환되어지고 새롭게 바뀌어지는 자리가 세례 사건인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깊이 성찰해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세례가 내 안에서 새롭게 그 의미가 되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이것은 시편 2편 2장과 그리고 오늘 앞서 읽은 고난받는 종의 첫 번째 노래 이사야 42장의 노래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 고난받는 종. 그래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것은 존재 자체를 두고 하는 말이에요. 내가 태어났다는 것 자체, 내가 이 땅에 있다는 것 자체로 하나님 선택받은, 사랑받는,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존귀한 존재라는 표현이라면은 내 마음에 드는 아들 혹은 내가 기뻐하는 자라는 표현은 고난받는 종의 노래 안에 담겨져 있는 것으로 그가 가야 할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수난의 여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늘로 들려진 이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음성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의 세례를 통해서 예수의 정체성, 예수가 누구인지, 그가 사랑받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실현이 밝혀지게 되는 것이고요. 동시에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옴으로써 새로운 창조와 메시아 즉위식이 되었고, 그리고 하늘로부터 들려지는 음성을 통해서 그에게 주어지는 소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공현의 두 번째 사건으로서 세례는 그동안에는 성탄은 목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났다면은 공현에서는 동방의 이방인들의 박사들에 의해서 하나님이 다시금 드러났다면은 이제는 성부 그리고 성령에 의해서 공개적으로 계시되는 사건이, 그리고 공현되는 사건이 바로 세례 사건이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시간 멈추고 우리 자신을 다시금 성찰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내 생각과 내 계획, 내가 가졌던 탐욕과 욕망들을 내려놓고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겸손의 자리에 지금 내가 서 있는지를 성찰해야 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사랑 안에서 내가 가장 극한의 아픔들, 내가 가졌던 다시금 돌이켜보고 싶지 않은 그 깊은 어둠 속에 내 상처가 지금 치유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 치유를 통해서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성령의 입김이 불어넣어진 그런 존재로 거듭 태어났는지를 성찰하고 동시에 내가 가야 할 소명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자리여야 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을 우리도 이 안에서 다시금 깊이 새겨 듣는 자리가 되어야지 우리가 다시 힘을 내서 이 회심의 여정 가게 되지. 이제는 바깥으로 향했던 우리의 발걸음이 내면으로 향해야 되는 것이고요. 환한 빛을 향했던 길이 어둠으로 향해야 되는 것이고, 이런 머리에서 지성에서 이제는 영성으로, 우리의 감정의 삶에서 이제는 분노와 화를 빼버린 감동의 삶으로 전환되는 여정을 우리가 가야 되는 것 때문에 이번 한 주간도 세례의 의미를 깊이 새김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다시 한번 확인받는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